안녕하세요. 줄라입니다. 오늘은 구십칠 강 십억 영어로 읽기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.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세 자리 숫자 읽기를 연습해 보았죠? 연습은 많이 하셨나요? 지난번 시간에 제가 세 자릿수만 읽을 줄 알면 큰 수도 잘 읽을 수 있다 했었죠. 그럼 몇 개만 확인해 볼게요. 자, 삼백이십칠 한번 말해 볼까요? 삼백이니까 three hundred 이십칠, twenty-seven. 그래서 삼백이십칠은 three hundred twenty-seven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? 사백오십 한번 읽어볼게요. 사백, four hundred, 오십, fifty. 그래서 사백오십은 four hundred fifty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. 세 자릿수 별거 아니죠? 만약에 잘 안 되신다면 진도만 막 따라가려 하지 마시고요. 지난번 시간 거를 다시 한번 꼭 봐주세요. 그럼 오늘 한번 십억 읽어보도록 할게요. 이 십억은 세 자리씩 끊어 읽고 위에 보이는 빨간색 콤마의 이름만 뒷자리에 붙여주면 끝나요. 무슨 말인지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. 첫 번째 콤마는 thousand 이라고 해요. 두 번째 콤마는 million 이라고 하고요. 세 번째 콤마는 billion 이라고 해요. 그럼 칠만 이천 어떻게 읽을까요? 자, 칠만 이천 칠십이 먼저 읽으면 되겠죠. 칠십이, seventy-two. 그 다음에 콤마 thousand. 그래서 붙여서 seventy-two thousand 이렇게 읽으면 칠만 이천이 되는 거예요. 하나 더 연습해 볼게요. 오백삼십칠만 이천팔백육십일. 이렇게 숫자만 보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죠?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콤마 단위로 끊어 읽고 콤마 이름만 붙여 넣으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 five million three hundred seventy-two thousand 하고 나머지 세 자리 eight hundred sixty-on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별거 아니죠? 자, 그럼 삼십억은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? 자, 세 번째 콤마 이름이 billion이었죠? 그럼 삼, three billion 이렇게만 해주시면 나머지는 읽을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삼십억은 three billion 이렇게 말해주시면 돼요.
자, 그럼 십삼만 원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? 자, 원은 영어로 one이에요. 그리고 십삼만 원이니까 백삼십을 읽을 줄 알면 되겠죠. 백삼십, one hundred thirty. 그 다음에 콤마 이름 thousand. 자, 그럼 다 배웠네요. 연결해서 십삼만 원, one hundred thirty thousand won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? 마지막으로 십칠만 오천 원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? 마찬가지로 백칠십오를 읽을 줄만 알면 되겠죠? 백칠십오, one hundred seventy-five. 그 다음에 콤마 이름 thousand을 넣어서 십칠만 오천 원, one hundred seventy-five thousand won까지 말해주면 십칠만 오천 원 쉽게 말할 수 있겠죠. 어때요? 숫자 읽는 거 별거 아니죠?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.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